내가 얼굴이 조금 작아 보이니까.
아, 알았어.
<laughs>
여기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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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기?
어.
따다따다따 따다다다.
야, 너 여기 앉아.
아, 진짜.
야, 여기 짬짜면이 유명하다니까.
짬짜면이 뭐야? 짬짜.
짬짜면이 뭔지 몰라?
짬짜면이 없는데?
저 위에 짬짜면 있냐?
어딨냐?
저 위에 3번.
번호로 말해줘.
차수민의 수비가 좋습니다. 자, 서범준 가슴으로 받고, 으로 받고,
우리 고창, 고창. 나 고창 처음 와봐.
저도 처음이에요.
그치?
네.
이게 우리가 일이 없으면 올 수가 없어요.
그러니까요.
고창 뭐가 유명하지?
고창 장어 복분자?
그렇지, 장어, 장어. <laughs> 나 여기 되게 유명하다는데?
아, 진짜요?
응. 어휴, 여기 먼저 와 계셨어요?
안녕하세요.
오래간만에 나왔네, 오래간만에.
배고파가지고 쓰러질 뻔했어요.
아, 굶고 왔어?
저 조금 예민해요. 오늘 여기 다 쓸어버릴 거예요. 한 입만.
맛있다.
나의 마음, 너의 마음, 모든 거를 언니에게 하트로.
우리 하트는 되게 푸짐하다, 야.
<laughs> 그렇죠.
아니야, 양념 반 후라이드 반.
어, 여기 저기도 없네.
그러긴.
아우.
그치, 그치, 그치. 근데 두 개 다 먹고 싶으니까.
위치가 애매하다? 뭐야, 내
아, 여기가 저기
누가 오지?
이렇게 앉아야 되나? <laughs> 이렇게 앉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야, 좀 뒷테이블에 앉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이렇게 앉으면
<laughs> 어?
따로
저요?
늦게 왔으면 솔직히 저 뒷테이블에 앉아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런 거 같은데?
구경하면서 왔어.
아, 그래?
야, 그래 너 때문에 여행도 와보고 야. 나 전북 처음 와봐.
그럼 여행이지. 어? 나도.
아, 진짜?
어. 그래서 진짜 예쁘다.
어, 우리 밥 먹나?
밥을 먹어야지 일을 하지.
너무 좋아.
어?
안녕하세요.
안녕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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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하세요.
아니, 샵에서 먼저 인사해줄 줄 알았어.
같은 샵, 같은 샵. 제 강아지 보고 그때 막 귀엽다고 해주셔가지고.
아, 같은 샵. 저는 많이 봤어요. 선수 때부터 많이 봐가지고.
경기장에서 되게 많이 뵀어요.
예. 아. 고등학교 때부터 하시지 않았어요?
네, 맞아요.
아, 경기장이니까 뭐 야구만 하는 게 아니고 다.
그죠? 배구해요. 예, 야구랑 배구를 거의 같이 하더라고요.